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노후산책과 함께 당신의 하루의 작은 위로와 지혜를 전해드립니다. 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누군가의 엄마고 장모고 할머니인데 정작 나 자신으로서의 삶은 어디에 있나?
손주는 사랑스럽지만 그 사랑이 어느 순간 당연해질 때 우리는 문득 외로움을 느낍니다. 내 시간은 사라지고 감사는 들리지 않고 지갑은 비어가는데 웃어야 할 이유는 점점 줄어듭니다. 오늘 노후산책에서는 손주를 돌보는 부모 세대가 자녀에게 꼭 말해야 할 다섯 가지, 잃지 말아야 할 다섯 가지 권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먼저 꺼내야 할 이야기입니다. 함께 걸어보실까요? 여러분, 손주 돌봄을 시작하게 되는 순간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경계선입니다. 처음엔 하루 이틀 돕는 일이었을지 모릅니다.
엄마, 출근할 때까지만 봐주세요. 이번 주만 좀 부탁드려요.
그런데 그게 한 달이 되고 어느새 몇 년이 되어버리는 경우 적지 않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칠십이 세 박정혜 어르신도 그런 경우였죠. 처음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만 손주를 돌보기로 했습니다. 딸 부부도 그 시간 외엔 직접 챙기겠다고 약속했죠. 하지만 일이 바쁘다는 이유로 점점 퇴근 시간은 늦어지고 일곱 시, 여덟 시, 심지어 밤 열 시가 넘어서야 아이를 데려가는 날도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정작 어르신에게 들어오는 건
엄마, 내일도 부탁드릴게요.
그 한마디뿐이었습니다. 고생했다는 말도 없이 감사의 눈빛도 없이 아이만 데려가고 쓱 사라지는 모습에 마음 한구석이 허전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엔 사랑이었는데 점점 의무처럼 변해가는 그 느낌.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명확합니다. 시간과 역할의 선을 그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나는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만 도와줄 수 있어. 긴급 상황이 아니라면 늦는 날은 미리 알려줘. 내 시간도 소중하니까 정확한 약속이 필요해.
이건 거절이 아닙니다. 내 삶을 지키기 위한 합리적인 조율입니다. 사실 자녀 입장에서도 이런 말이 오히려 편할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어디까지 도와줄 수 있는지 명확히 말해주는 부모가 더 믿음직스럽고 예측 가능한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중요한 건 이 선을 처음부터 분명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말하기가 더 어려워지거든요. 지금까지 다 해줬으면서 왜 이제 와서 이런 반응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선을 그으세요.
만약 이미 시작한 분이라면 지금이라도 내가 감당 가능한 범위를 정해서 자녀에게 조심스럽게 말해보는 게 좋습니다. 이런 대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말하지 않으면 누구도 우리 상황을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무너져갈 때까지 자녀들은 우리가 지쳐간다는 사실을 눈치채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지금 돌봄의 기준을 세우고 시간의 주도권을 내 손에 다시 가져와야 합니다. 내 삶의 균형을 지키기 위해, 사랑이 상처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 돌봄은 도와주는 것이지 인생을 내주는 일이 아님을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손주를 봐주는 일, 생각보다 훨씬 많은 정성과 체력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만큼의 감사는 받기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는 칠십 세 정은자 씨는 딸이 출근하면서 남긴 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졌다고 해요.
내가 엄마 아니면 누구에게 맡겨? 엄마니까 믿고 맡기지.
언뜻 들으면 신뢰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당연하게 여긴다는 의미였죠. 그날따라 정은자 씨는 이유식부터 목욕까지 아이를 도맡아 했고 고열 때문에 종일 안고 있다 보니 약도 못 챙겨 먹고 식사도 제대로 못 하셨답니다. 저녁이 되어 딸이 퇴근하자 인사도 없이 아이만 데려가며
엄마 내일도 부탁해.
그 말만 남겼습니다. 정은자 씨는 그날 조용히 울었습니다. 몸이 힘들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고맙다는 한마디가 없었다는 사실이 마음을 무너뜨렸던 겁니다. 여러분, 이 장면 낯설지 않으시죠? 자녀는 바쁘다는 이유로, 우리는 익숙하다는 이유로 감사 인사를 생략합니다. 하지만 말하지 않은 고마움은 결국 전달되지 않은 고마움과 다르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그것을 요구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자식인데 고마움을 요구하면 치사한가? 그냥 내가 좀 참고 말지.
하지만 그 침묵이 반복되면 마음속에는 서운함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나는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지라는 의문이 쌓여가죠. 그렇다면 부담스럽지 않게, 그러면서도 분명하게 이렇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엄마니까 도와주는 거지. 엄마니까 당연한 건 아니야. 수고했어. 고마워. 그런 말 한마디면 피로가 풀리거든. 내가 도와주고는 있지만 나도 감정이 있는 사람이야.
이런 말이 자녀에게 부담이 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자녀는 이런 대화를 통해 자신의 무심함을 돌아보게 되고 다음부터는 더 조심하고 더 감사해야 하게 됩니다. 정은자 씨도 어느 날 용기 내어 딸에게 말했답니다.
엄마도 하루 종일 힘들었어. 내가 고생한 거 너도 한마디만 해주면 좋겠더라.
그 말 이후로 딸은 매번 퇴근하며
엄마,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 덕분에 하루 잘 넘겼어요.
라는 말을 빼놓지 않았고 정은자 씨는 그 한마디에 매번 힘이 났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라는 말은 듣는 이의 마음을 살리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말은 요구할 수 있는 권리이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았다면 감사하다고 말할 줄 아는 사람이어야 하고, 누군가를 도왔다면 그 마음을 존중받아야 할 자격이 있습니다. 고마운 마음을 말로 표현하는 것, 그 작은 습관 하나가 가족 간의 감정을 얼마나 건강하게 만드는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손주를 봐주는 일이 단순히 시간만 내는 일이라 생각하셨다면 한 번쯤 이렇게 물어보세요.
내가 손주를 돌보는 동안 내 몸은 괜찮은가?
서울 은평구에 사는 육십팔 세 이복래 씨는 고혈압과 관절염으로 약을 두 종류 이상 복용하고 계십니다. 병원에서는 식사 후 일정한 시간에 꼭 약을 드셔야 한다고 강조했죠. 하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습니다. 손주는 아침 일찍 도착하고 울고 보채는 아이를 돌보다 보면 자신이 약을 챙겨 먹었는지조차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가끔은 식사도 못하고 하루를 넘기기도 하죠. 어느 날은 심한 어지럼증과 두통 때문에 병원에 갔더니 담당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약을 규칙적으로 안 드시면 심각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계속 이렇게 두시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순간 이복래 씨는 처음으로
나는 누구를 챙기고 나는 왜 나를 돌보지 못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사례는 단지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시니어분들이 손주 돌봄에 집중하느라 자신의 건강과 휴식을 점점 뒤로 미루고 계십니다. 하지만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건강은 돌봄의 조건이지 그 결과가 아닙니다. 내가 건강해야 손주도 도와줄 수 있고 가족에게도 더 오래, 더 좋은 모습으로 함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내 건강 스케줄을 먼저 자녀에게 공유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오전은 병원 정기 검진이라 아이를 못 봐. 요즘 체력이 예전 같지 않아서 매일 보는 건 무리고 격일로만 봐줄 수 있어. 점심 이후엔 반드시 한 시간은 쉬어야 해. 그 시간은 아이가 조용히 자거나 다른 대안을 마련해줘야 해.
이런 말이 처음엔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꼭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자녀는 우리의 몸 상태를 잘 모를 수 있고 우리는 말을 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더 많은 희생을 요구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건강은요, 미뤄서 좋아지는 일이 아닙니다. 지금 챙겨야 나중에도 도울 수 있고 오늘부터 아껴야 내일도 웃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복래 씨도 어느 날 큰 마음 먹고 자녀에게 말했습니다.
이젠 예전 같지 않아. 정기검진 날은 쉬어야 하고 매일 보는 건 솔직히 너무 힘들어.
그 말에 며느리는 당황했지만 며칠 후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어머니, 이제껏 저희가 너무 의지했네요. 몰랐어요. 앞으로는 대체 돌봄도 같이 알아볼게요.
이 짧은 대화를 통해 이복래 씨는 처음으로 내 몸도 존중받고 있다는 기분을 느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건강을 먼저 챙기는 일은 이기적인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족 모두를 위한 가장 현명한 결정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자녀에게 나는 도와주는 사람이지 희생하는 사람은 아니야, 이 한마디를 꺼내는 용기에서 비롯됩니다. 손주를 봐주다 보면 돈이 들어가는 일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간식 하나, 기저귀 한 팩, 유아용 크림이나 물티슈, 별거 아닌 듯하지만 매달 꼬박꼬박 쌓이면 꽤 부담되는 금액이 됩니다. 대구 수성구에 사는 육십구 세 이연자 씨도 처음에는 기꺼운 마음으로 아이 물건을 하나둘씩 사다 주었습니다. 아들 부부가 맞벌이라 바쁘고 경제적으로 빠듯한 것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몇 달이 지나자 문득 통장을 들여다보며 이렇게 생각하셨다고 해요.
어라, 내가 이만큼 쓰고 있었나? 기저귀, 분유, 간식, 책값, 옷.
한 달 평균 이십오만 원 이상이 지출되고 있었던 겁니다. 게다가 이 모든 건 아무런 이야기 없이 조용히 본인 돈으로만 감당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녀는 이 사실을 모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고마운 마음은 있지만 정확히 얼마나 쓰고 있는지, 또 부모님이 부담을 느끼고 있는지 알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게 바로 대화입니다. 그냥 요즘 좀 부담되라고 말하기보다는 구체적인 지출 내역을 정리해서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내가 요즘 손주 보면서 이만큼을 쓰고 있더라. 앞으로는 기저귀랑 간식 정도는 너희가 준비해줬으면 좋겠어. 이번 달에만 삼십만 원 넘게 들어갔네. 한 달에 일정 금액이라도 지원해주면 부담이 덜할 것 같아.
이런 말 혹시 너무 계산적인 건 아닐까 걱정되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은 감정이지만 돌봄은 시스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족 관계도 지속 가능성이 있어야 오래갑니다. 말하지 않고 참고 계속 내다 쓰면 어느 순간 마음 한쪽에서 섭섭함이 고개를 들게 됩니다. 그 마음은 시간이 지날수록 커지고 때로는 자식에게 괜한 짜증이나 실망으로 터지기도 하죠. 그러니 그런 일 생기기 전에 미리 말하는 것이 오히려 서로를 위한 배려입니다. 실제로 이연자 씨도 어느 날 용기를 내서 아들에게 말했답니다.
이번 달엔 유산균이랑 책도 사주고 기저귀도 사고 했더니 내가 좀 부담이 됐네. 이런 건 이제부터 너희가 챙겨줬으면 좋겠다.
그 말에 아들은
엄마, 이제껏 엄마가 다 하신 줄 몰랐어요. 우리가 너무 의지했네요. 앞으로는 우리가 준비할게요.
하고 바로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 아들과 며느리는 매달 일정 금액을 용돈처럼 전달하고 필요한 물품도 미리 챙겨다 주었답니다. 이연자 씨는 그제야 아, 내가 이제 존중받고 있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다고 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자녀에게 바라는 건 큰 돈이 아닙니다. 그저 내가 감당하고 있는 부담을 함께 나누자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말은 눈치 보며 꺼내는 민감한 이야기가 아니라 관계를 더 오래 지키기 위한 지혜로운 대화입니다. 지금 부담이 있다면, 지금 마음이 무겁다면 그 감정을 참지 말고 말로 표현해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해보는 건 어떨까요?
나는 사랑으로 돕고 있어. 그 사랑이 상처가 되지 않도록 너희가 조금만 더 신경 써줬으면 해.
그 한마디가 지금까지의 오해를 풀어주고 앞으로의 존중을 만들어줄지도 모릅니다. 손주를 돌보는 많은 어르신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감정이 있습니다. 바로 내 시간이 사라졌다는 느낌입니다. 부산 해운대에 사는 칠십 세 김화자 씨는 손주를 돌보기 전까지만 해도 매주 수요일이면 등산을 갔고 한 달에 한두 번은 친구들과 여행도 다녔습니다. 하지만 손주 돌봄이 시작된 이후로 그 모든 일정이 사라졌습니다. 처음엔
수요일 하루만 도와줄게.
라는 조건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화요일 저녁부터 준비하고 수요일은 하루 종일, 목요일 아침엔 기력까지 빠져 결국 아무것도 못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모임도 빠지게 되고 친구들과의 연락도 뜸해지고 어느새 자신의 삶은 아이 중심의 하루로 재편되기 시작했죠. 여러분, 이런 흐름 혹시 낯설지 않으시죠? 문제는 이 상황이 잘못됐다기보다는 지속되면 반드시 번아웃이 온다는 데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시간, 자신만의 리듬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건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집니다. 나를 위한 시간을 갖는 것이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사랑을 위한 기초 체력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자녀에게 내 시간표를 알려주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나는 매주 금요일엔 동창 모임이 있어서 그날은 아이 못 봐. 수요일 오후는 요가 수업이 있어서 꼭 비워두고 싶어. 매일 오후 두 시부터 세 시는 내 휴식 시간이니까 그 시간엔 아이가 자거나 조용히 있어야 해.
이런 말은 자녀에게 미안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이 얼마나 신중하고 책임감 있게 돌봄을 계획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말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런 나만의 시간을 만들어야 손주를 돌보는 시간도 더 즐겁고 따뜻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김화자 씨도 어느 날 결심하셨습니다. 매주 수요일 오전은 다시 등산 모임에 나가기로요. 그 결정을 자녀에게 이야기했더니 딸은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엄마, 진작 그렇게 하셨어야죠. 제가 너무 당연하게 여긴 것 같아요. 엄마가 엄마 시간을 가지시는 게 우리 모두한테 좋아요.
이 말에 김화자 씨는 내 선택이 틀리지 않았구나 하는 안도감과 함께 오랜만에 가벼운 발걸음으로 산에 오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손주를 돌보는 시간도 소중하지만 그 안에 반드시 나를 위한 시간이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몸도 지치고 마음도 메말라서 결국 어느 순간 하기 싫다는 감정만 남게 됩니다. 내가 나를 지켜야 다른 사람도 끝까지 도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내 시간을 어떻게 써야 건강해지는지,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그리고 자녀에게 이렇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나는 너희를 돕고 있지만 내 삶도 살아가고 있어. 그 삶을 포기하지 않고 지킬 수 있게 도와줬으면 해.
이 말은 결코 이기적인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서로의 삶을 존중하자는 아주 건강한 제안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우리는 참 많은 걸 참아왔습니다. 말없이 도왔고 조용히 감내했고 그게 가족을 위한 길이라 믿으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침묵이 오히려 나를 아프게 한다는 걸 느끼고 계실 겁니다. 우리는 도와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사랑의 선택이지 당연한 의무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이야기, 그건 자녀에게 요구하는 조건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에게 선포하는 존중의 기준입니다. 이제는 말해도 됩니다. 나는 당신을 돕고 있지만 내 삶도 여전히 소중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가족의 균형을 지키고 여러분의 삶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노후의 삶은 참 고요하지만 그 안엔 지켜야 할 나의 시간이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산책에서 또 뵙겠습니다.